먼저 내민 손보다 더 반가운 가슴으로 서로를 바라보면.
별보다 고운 발걸음이 사람의 문 앞에서 사랑을 노크한다.
안녕하세요. 이삭빛 TV 방송의 산골 시인 이삭빛입니다.
산골학교 교장 시활동가 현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오늘은 시를 하기 전에 요한 스트라우스의 봄의 왈츠의 곡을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삭빛 시인님, <laughs> 봄의 왈츠를 들으니까 어떤 느낌이 듭니까?
네. 정말 봄이 온 것 같아요. 예, 마음에도 봄이 온 것 같고요. 예, 나이는 제가 40대를 좀 넘었지만, <laughs> 예, 제2의 20살로 다시 돌아온 것 같아요. <laughs>
왈츠가 갖고 있는 특색이 경쾌하고 4분의 3박자의 빠른 건데, 저는 음악을 들을 때 그 쇼펜하우의 이야기가 생각이 납니다.
네. 네.
음악은 세계 모든 사람의 공통 언어이다.
네.
언어가 다르더라도 음악을 통해서 마음이 열리고 감동받고 슬프고 즐겁고 하니까요.
네.
근데 봄의 왈츠는 역시 저에게 경쾌함을 주네요. 저희가 왜 요한 스트라우스의 봄의 왈츠를 오늘 먼저 듣고 시작했죠?
네, 오늘 할 시의 제목이 네, 봄의 왈츠입니다.
이삭빛 시인님이 직접 쓰신 봄의 왈츠.
<laughs> 네. 네. 네.
그러면 봄의 왈츠 한번 낭송하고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봄의 왈츠. 이삭빛.
옴 돋는 봄의 뿌리는 사랑으로 황홀하다.
누가 3월을 가만히 있어도 가슴 뛴다 하였는가.
운명처럼 돋아나는 가슴 그리운 이가 있을 때 봄은 풀꽃 하나에도 심장으로 깨어난다.
사랑 없인 봄은 볼 수 없다. 봄 없인 그대를 사랑이라 부를 수 없다.
짧지만 뭔가 아쉬우면서도 깊은 여운을 주는 시 같은 느낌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왈츠가 갖고 있는 봄하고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작곡가들도 왈츠를 치면서 봄하고 연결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옴 돋는 봄의 뿌리, 옴 돋는 말이란 말이 무슨 뜻인가요?
막 생명력이 아지랑이처럼 막 올라오는 그런 어떤 <laughs> 네.
이게 봄, 이게 봄을 이긴 겨울이 없다고 하잖아요.
네, 네.
아까 아지랭이란 말을 했는데 제가 전주에서 장수로 이렇게 출퇴근할 때 보면은 봄이 되면은 아침에 그 새벽녘에 이른 아침에 그 모습이 지금 눈에 떠오릅니다.
네.
옴 돋는다는 첫 표현 속에서 그 수많은 겨울을 바람을 이겨낸 이 봄의 찬란함을 예고하는 그런 내용이 되는데요. 뿌리란 말 속에서 잎도 아니고 뿌리. 제가 어느 시인 중에서 뿌리가 나무에게라는 그런 시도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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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뿌리는 생명력의 원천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옴 돋는 뿌리 속에서 사랑의 황홀함을 느꼈군요. 첫 연에서요. 3월을 가만히 있어도 가슴이 뛴다 했는가. 이 시기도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되기도 하고 3월이 주는 어떤 계절적 특성이 잘 나타나 있는 것 같은데요. 3월 되면 진짜 가슴이 뛰십니까?
그냥 3월이 된다고 그냥 가슴이 뛰는 게 아니라요.
예.
마음에서부터 올라오는 사랑이 있을 때 가슴이 뛴다. 가만히 있으면 사랑은 뛰지, 3월이라고 무조건 가슴이 뛰는 게 아니라요. 네, 마음에 사랑이 오고 봄이 올 때 가슴이 뛰지 않겠는가. 네, 이런,
3월이 된다고 해서 무조건 가슴이 뛰는 게 아니라 봄에도 사랑이 있고, 어떤 제가 언젠가 인동초 말씀을 했지만 그 꽃으로 표현하면 고통을 이겨낸 그런 사랑.
네, 네,
이게 사랑의 의미는 사실은 사랑의 반대말은 무관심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네,
관심을 가지고 끊임없는 자기의 사랑, 이웃에 대한 사랑들이 같이 연그러질 때 3월이 가슴이 뛰는군요. 그 어느 시인의 글 중에서 나는 무지개 보았을 때마다 가슴 뛴다는 그 시인이 있잖아요.
네, 네,
워즈워드의 시인데 가슴이 뛴다는 말 자체도 저는 늘 마음속에 그래서 가슴이 뛰지 않을 때는 나에게 죽음을 달라고 그 시인은 말하고 있거든요.
네,
행복인 것 같습니다. 사실 나이가 들어가면은 감동이 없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사랑이 없어지고. 근데 이 계절의 변화를 보면서 특히 이삭빛 시인님의 시를 통해서 3월에 모든 사람이 가슴이 쿵쿵쿵 뛰기를 진짜 바랍니다. 3년에서 운명처럼 돋아나는 가슴 그리운 이가 있을 때, 봄은 풀꽃하나에도 심장으로 깨어난다고 했거든요. 이 대목도 많은 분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특별히 이 대목을 들 때 가슴에 와닿는 분이 계셨습니까?
네. 네. 사람도 있었고요. 네, 자연도 있었고, 절대자도 있었고.
네. 네.
<laughs> 네.
신앙생활 절대자도 있었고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주었군요.
네. 네. 네.
사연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사랑 없인,
사랑 없인 봄은 볼 수 없다.
봄 없인,
그대를 사랑이라 부를 수 없다. 네.
봄 없인. 저는 짧지만 제가 항상 시를 통한 인성교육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데 어떤 말보다도 이 한 편의 시를 가슴으로 반복하고 애움으로써 또 시를 한번 적어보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삭님은 고등학교 때 책을 많이 읽었다고 들었는데 <laughs> 수업 중에도 공부 대신에 책을
책 밑에다, 교과서 밑에 명작들을 다 놓고요. 거의 네, 계속 책만 읽었던 것 같아요.
선생님을 속이고 수업 중에 했다고요? 이거 그 당시 생활기록부를 한번 뒤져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하여튼 시인이 되려면 이런 감성을 갖기 위해서는 일단은 많은 책들을 읽고 그 속에서 자기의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겠군요.
네. 네.
보통 인성 강의도 많이 나가셨잖아요.
네.
그때 학생들을 보고 시인이 되고 싶은 질문도 많이 했잖아요.
네.
이런 봄을 보고 봄의 왈츠를 쓰려고 한다면은 어떤 일이 필요하다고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이게 책도 많이 읽고,
네. 마음으로 보는, 네, 눈, 네.
마음으로 보는 눈.
마음으로 보는 눈.
네. 자, 봄의 왈츠는 여러분이 읽을 때 좀 경쾌하게 읽었으면 좋겠어요.
네.
아까 처음 음악이 나온 것처럼 다시 한번 봄의 왈츠를 낭송하면서 의미를 갖고자 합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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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력 있게 한번 낭송해 보겠습니다.
예.
<laughs> 네.
한번 해볼까요?
봄의 왈츠. 이삭빛.
옴도는 봄의 뿌리는 사랑으로 황홀하다.
누가 3월을 가만히 있어도 가슴 뛴다 하였는가.
운명처럼 돋아나는 가슴 그리운 이가 있을 때 봄은 풀꽃하나에도 심장으로 깨어난다.
사랑 없인 봄은 볼 수 없다.
사랑 없인 봄은 볼 수 없다.
사랑 없인 봄은 볼 수 없다.
봄 없인 그대를 사랑으로 부를 수 없다.
네, 봄 없인 그대를 사랑이라 부를 수 없다.
그래서 봄과 사랑과 왈츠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시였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가 어떤 말을 부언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이 시를 경쾌하게 읽으면서 봄을 느껴보기 바랍니다.
네.
자, 오늘 저희들은 봄의 싱그러움, 봄의 정말 생기, 또 봄의 흥겨움을 잘 표현하고 그걸 사랑과 잘 매치시킨 이삭빛 시인님의 봄의 왈츠를 같이 낭송하고 살펴보았습니다. 2부에서는 저희가 아름다운 글귀와 하는 시간을 이어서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우리 봄의 왈츠는 우리 마음을 이제 경쾌하고 봄의 생기, 싱싱함을 이야기했는데요. 이어서 조선시대의 거상입니다. 임상옥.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배울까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임상옥님은 1779년에 태어나셔서 1855년에 돌아가셨어요.
네.
지금도 우리가 그분을 기억하고 있는 것은
재물에 있어서는 물처럼 공평하게 하라. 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부를 쫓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임상옥 그분을 통해서 그의 좌우명이 재물에 있어서 물처럼 공평하게 하라, 이런 말입니다.
네. 물처럼 공평하게 하라. 네. 네.
그분의 좌우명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포 임상옥이 오늘날까지도 수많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릴 수 있는 전설적인 경영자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
글쎄요, 전설적인 경영자 임상옥 씨 계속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과의 무역거래가 기업의 명암을 가를 수 있을 만큼 중요해지고 중국의 경제적 변수가 한국 경제에 적지 않은 영향을 끼치고 있는 요즘 청나라 상인들을 상대로 무역을 벌여서 막대한 재화를 모을 수 있었다는 경영상의 찬란한 업적이 그를 전설적인 인물로 만든 것은 아니다.
그것 때문에 전설적인 경영자가 된 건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있군요.
네. 200년 전에 활동했던 임상옥이 아직도 임상옥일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그의 좌우명에 담겨져 있다.
그 좌우명이 바로 처음에 말했던
재물에 있어서는 물처럼 공평하라.
재물에 있어서 물처럼 공평하라는 의미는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물에 있어서는 물처럼 공평해야 하고 사람에 있어서는 저울대처럼 곧아야 한다고 하였으니 그의 좌우명 속에 서려 있는 경영 철학과 인간 존중의 따뜻한 리더십이 푸른 강물을 이루며 도도히 흐르고 21세기의 드넓은 바다로 이어진 것이다.
그분의 경영 철학과 그분의 인간 존중의 사상이 이것이 말하면 오늘날 말한다면은 충분히 누구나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당시에 이런 생각했다는 것이 대단하군요.
네. 네.
다시 말하면 경영 철학은 재물에 있어서는 물처럼 공평하고 사람의 때는 저울대처럼 곧아야 한다는 것이 그분의 인간 철학이었군요.
있어서는 네, 곧아야 된다.
네.
네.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어떻게 살아야 사람답게 살 수 있으며 어떻게 살아야 재물의 노예가 되지 않고 세상의 재물을 다스리며 살아갈 수 있을까?
재물의 노예가 되지 않고 세상의 재물을 다스리며 현명하게 살아갈 수 있는가.
살아가는
예.
그 답은 임상옥의 좌우명 속에 숨어 있다.
아, 좌우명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재상평여수, 인증직 사형을
재상 평여수 인중직 사형.
평여수, 네. 직 사형.
이 말의 뜻이 뭡니까?
네. 재물은 평등하기가 물과 같고 사람은 바르기가 저울과 같다는 일반적인 해석과는 달리 재물에 있어서는 물처럼 공평해야 하고 사람에 있어서는 저울대처럼 바르게 하라는 말로 바꾸어 보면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하는 답은 분명하게 나온다. 재물은 과연 세상 사람 그 누구에게나 평등한 것인가?
예.
네, 그것에 대한 답 역시 임상옥에게서 찾을 수 있을 것이다. 임상옥이 지켜나간 상도의,
상도의.
네, 상도 오로르자, 네, 상도의와 대동복지의 정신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살아있지만 임상옥이 한동안 쌓아올린 수많은 재물을 여전히 지키고 있는 것은 아니다.
예, 예. 재물이란 물처럼 끊임없이 흘러가는 것이기에 평등한 것이며, 아, 재물이란 물처럼 흘러가는군요. 재물이란 일개인이 영원히 소유할 수 없는 것이기에 평등한 것이며, 재물이란 물이 그러하듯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흘러가기에 평등한 것이다. 다시 한번 읽어주세요. 이 대목이 저는 마음에 드는데요.
네, 재물이란 물처럼 끊임없이 흘러가는 것이기에 평등한 것이며 재물이란 일개인이 영원히 소유할 수 없는 것이기에 평등한 것이며 재물이란 물이 그러하듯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흘러가기에 평등한 것이다.
그래서 재상 평여수란 말을 이제 의미를 좀 알 것 같습니다.
네.
예, 그 못지않게 또 중요한 것이
네, 인증직사형.
예, 인중직사형의 교훈이죠.
네. 어진 사람을 사귐으로써 세상을 흥하게 하려면 먼저 스스로 어질고 정직해야 하기 때문에 인증직사형은 인사와 만사를 꿰뚫는 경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은 우리 이삭빛 시인님의 오목대에서라는 시로 다시 만나게 되겠습니다.
네.
오목대는 태조 이성계 장군이 황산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고 와서 하는 승전 장소인 동시에 멸망해가는, 망해가는 정몽주의 이야기가 숨어 있는데 더 흥미진진하게 만날 걸로 생각이 듭니다.
네, 정몽주. 네.
역시 본 프로그램도 많은 분들이 관심과 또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본 프로그램은 열정과 헌신이라는 신념으로 평생 제자 사랑을 하신 송창점 장수 미래교육연구소장님 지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